I'm hungry. Let's eat.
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안토닌 킨스키 골키퍼를 영입한 뒤 이렇다 할 영입 작업을 하지 못하는 아쉬운 이적 시장을 보냈었고, 이적 시장 막판에 돌입해서 온갖 거절을 당한 끝에 마침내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을 결정을 지었는데, 케빈 단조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가 자신이 꿈꿔왔던 빅클럽이며 토트넘 핫스퍼에서 우승하고 싶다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에 대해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케빈 단조 선수는 1998년생 오스트리아 국적의 센터백으로서 일찌감치 오스트리아를 떠나 보다 더 큰 무대인 독일 분데스리가의 FC 아우크스부르크로 유학을 떠났던 오스트리아 내에서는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갔던 선수였습니다. 케빈 단조 선수는 아우크스부르크에서도 만 18살의 나이에 1군 데뷔를 할 정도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고, 만 21세 시점까지 3시즌간 44경기를 소화하는 등 준주전급 선수로 자리를 잡았는데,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케빈 단조 선수는 2019년 여름 프리미어리그 클럽인 사우스햄튼에 입단을 하면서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입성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아직 어린 유망주에 불과했던 케빈 단조 선수에게 프리미어리그 무대는 아직은 버거웠고, 결국 2021년 여름 프리미어리그보다는 한 단계 낮은 레벨인 프랑스 리그앙의 라싱클럽 랑스와 계약을 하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랑스로의 이적은 케빈 단조 선수에게는 그야말로 대박 이적이 되는데요. 사실 아우크스부르크나 사우스햄튼 등 이때까지 한 팀의 주전으로서 제대로 활약해본 적이 없었던 케빈 단조 선수는 랑스 이적 후 처음부터 정말 완벽한 주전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리그앙이라는 충분히 높은 무대에서 많은 경험치를 쌓았고, 현재까지 랑스에서 3.5시즌 동안 통산 128경기나 출전할 정도로 완전한 핵심급 선수로 자리를 잡은 것은 물론, 특히 2022-23 시즌에는 프랑스 리그앙에서 준우승이라는 정말 엄청난 성과를 올리면서 케빈 단조 선수는 UEFA 챔피언스리그라는 큰 무대에도 생애 최초로 출전을 하게 됩니다. 또한 오스트리아 국가대표팀에서도 랑스 이적 이전에는 사실 기회를 받지 못했었지만 기회를 거의 받지 못했었지만 랑스 이적 후 소속팀에서 꾸준한 기회를 받다 보니 대표팀에서도 주전급 선수로 성장해 자리를 잡게 됐고, 유로 2024에서 오스트리아 대표팀의 주전 센터백으로서 메이저 무대 경험까지 쌓게 되는데요. 케빈 단조 선수는 이제 리그앙 무대에서 정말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다음 스텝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할 시기가 찾아온 선수인데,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을 이적시장 막판에 노린다는 소식이 바로 어제 전해졌었고, 이적설이 나온 당일인 바로 어제 토트넘 핫스퍼에서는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을 최종적으로 결정짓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왔었는데요. 프랑스 리그앙의 RC 랑스에서 케빈 단조가 임대로 영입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다. 이번 영입은 국제 승인 및 취업 허가를 전제로 한다. 이 오스트리아 국가대표 수비수는 시즌이 끝날 때까지 임대로 클럽에 합류하며 여름에 계약을 영구적으로 체결해야 한다. 그는 등번호 4번 셔츠를 입게 될 것이다.
오스트리아 보이츠베르크에서 태어난 케빈 단조는 6살 때 영국으로 이주하여 레딩 FC와 밀튼 케인스 돈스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고 2014년 1월 독일의 FC 아우크스부르크에 입단해 발전을 이어갔다. 케빈 단조는 FC 아우크스부르크의 유소년 시스템을 거쳐 2017년 3월에 1군 데뷔를 했고 리그 경기에서 클럽의 최연소 선수가 되었다. 그는 이 분데스리가 클럽에서 모든 대회 통산 44번의 시니어 경기에 출전해 3골을 넣었다. 그는 2019년 8월 사우스햄튼에 한 시즌 동안 임대되어 2019-2020 시즌 동안 모든 대회에서 세인츠 소속으로 총 10경기에 출장했다. 케빈 단조는 남부 해안에서의 활약을 마치고 FC 아우크스부르크로 복귀했고 다음 시즌을 앞두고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에 임대되었다. 그는 포르투나 뒤셀도르프에서는 33경기에 출전해 2골을 기록했다. 뛰어난 중앙 수비수인 그는 2021년 8월에 라싱클럽 랑스에 합류했고 인상적인 두 번째 시즌을 보내며 이 프랑스 팀이 준우승을 차지하도록 도운 뒤 프랑스 리그앙 올해의 팀에 선정되었고 라싱클럽 랑스는 2023-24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 라운드에 진출했다. 케빈 단조는 라싱클럽 랑스에 있는 동안 모든 대회에서 클럽을 대표해 총 128경기에 출전해 4골을 기록했다. 국제 무대에서 그는 다양한 연령대에서 오스트리아를 대표해 활약해왔고 2017년 9월에 성인 국가대표팀 데뷔전을 치렀다. 그는 지금까지 오스트리아 국가대표로서 총 24경기에 출전했고 유로 2024에서도 오스트리아를 대표했다. 라면서 케빈 단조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 구단에 공식 합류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케빈 단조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이 자신의 축구 커리어 사상 가장 큰 클럽과 가장 큰 리그에서의 도전이기 때문에 꽤나 의미가 큰 도전이 될 텐데, 케빈 단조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가 자신이 꿈꿔왔던 빅클럽이며 토트넘 핫스퍼에서 우승하고 싶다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에 대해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Feels amazing to be here at the club. Always wanted to play for a big club in the Premier League, and Tottenham Hotspur is exactly that. I think as soon as you hear Tottenham Hotspur is interested, the only thing you can do is say yes. Amazing project to be part of, and I'm happy to be here. I'm a quick, powerful centre-back, good on the ball, good in 1v1 defending situations. That's what I thrive on, and that's what I love to do, defend. Grew up playing academy football here. You know, grow up, everyone watches the Premier League, and like I said, it's a dream come true. Opportunities to win trophies, I think that's every kid's dream growing up, to winning trophies at a club like Tottenham Hotspur, and I hope that we can win a couple of those trophies.
We're in the early hours of Sunday morning now. Will you be watching the team later today against Brentford?
100%, I can't wait. Look forward to seeing you guys.
라면서 케빈 단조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라는 빅클럽에 합류하게 되어 기쁘고 토트넘에서 반드시 우승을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 팬들 또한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에 대해 상당한 기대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Welcome 케빈 단소, 구단의 명예를 지키고 영광을 향해 나아가자. 그가 뒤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길 바란다. Welcome 케빈, 이제 공격수도 데려오자. 그의 존재가 우리 선수단의 활력을 공급하고 함께 전진하게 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신나는 일이다. Welcome 케빈 단조.
그가 우리가 영입했던 마지막 오스트리아 센터백 케빈 비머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길 바란다. 우리는 너무나도 여러 번 거절당했기 때문에 한쪽 다리가 없는 사람과 계약해도 행복할 것 같아. 더 많은 physical적인 게임을 위한 센터백으로서 훌륭한 옵션이며 크리스찬 로메로와 미키 반더벤에 대한 강력한 백업 로테이션 선수다. 라두 드라구신은 이제 네 번째 센터백 옵션이 되며 그가 발전하는 동안은 적절한 선택이다. 그가 우리가 영입한 마지막 오스트리아 케빈보다 더 나았으면 좋겠다. 토트넘 핫스퍼에 온 걸 환영해 케빈 단조. 다니엘 레비 회장이 이 계약을 이번 이적 시장에서 좀 일찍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레비 아웃, ENIC 아웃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에 대해 상당히 만족하고 기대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미키 반더벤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하긴 했지만 라두 드라구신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크리스찬 로메로 선수와 함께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가격에 센터백 영입을 성사시켰다는 부분은 토트넘에게는 굉장히 좋은 딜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케빈 단조 선수는 190cm의 큰 키에 단단한 physical과 속도까지 갖춘 강력한 센터백인데 여기에 빌드업 능력까지 갖췄기 때문에 현재 토트넘 핫스퍼와 잘 어울리는 영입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과연 토트넘 핫스퍼가 케빈 단조 선수의 영입을 통해 어떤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앞으로 있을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